안녕하세요. 성교육하는 난선생님, 성난교육의 난쌤입니다. 우선 저를 걱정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무사히 돌아왔어요. 제가 아직 코로나로 인해서 목 상태가 100% 회복된 건 아니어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갈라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코로나 때문에 입원해 있는 동안 읽었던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래된 연장통이라는 책입니다. 그 인간의 심리를 굉장히 모든 측면에서 좀 새롭게 접근하는 진화심리학 책이었는데요. 근데 이 책에서 성을 풀어내는 방식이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성이 여성보다 길을 잘 찾는 이유, 혹은 남성과 여성의 심리 기제가 왜 다른지, 혹은 또 왜 우리가 사치품으로 이제 막 이성에게 뭔가 잘 보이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재미있게 풀어낸 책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가볍게 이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책을 읽어보러 가실까요?
오래된 연장통, 전중환 지음. 차례는 총 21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성과 관련된 그리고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들을 위주로 볼 예정입니다. 남성과 여성의 심리는 왜 다르게 진화했는가? 첫째, 남성의 번식 성공도는 성관계 상대수에 비례하므로 남성은 여성보다 하룻밤 섹스를 더 갈망한다. 진화심리학자 데이비드 버스와 데이비드 슈미트는 바람직한 이성을 처음 만난 이래 그 사람과의 성관계에 합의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의 성차를 조사했다. 남성과 여성 모두 이상형을 만난 지 5년이 흘렀다면 아마도 성관계까진 진도가 나갔으리라 답했다. 2년, 1년, 6개월 등 그보다 더 짧은 기간이 흘렀을 때 성관계에 합의할 가능성은 언제나 남성이 여성보다 더 높았다. 심지어 바람직한 이상형을 만난 지 단 1시간이 지났다 해도 남성은 성관계에 합의할 가능성이 적지 않다고 답했다. 둘째, 잘하면 대박, 못하면 쪽박이라는 남성의 처지는 여러 가지 위험한 일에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드는 심리를 진화시켰다. 가만히 있으면 망하는 건 어차피 마찬가지다. 위험할지언정 엄청난 지위나 자원을 확보할 수도 있는 일이라면 일단 저질러 보자는 거다. 셋째, 여성의 번식 성공도는 자식을 얼마나 잘 키워내느냐에 많이 의존하므로 여성은 아이를 돌보거나 타인과의 사회적 관계를 꾸려나가는 일에 남성보다 더 능하다. 실제로 여성들은 타인의 얼굴 표정이나 몸짓으로부터 그 사람이 어떤 감정 상태인지 더 잘 읽어낸다. 남녀의 차이는 적지 않은 영역에서 발견되며 그 가운데 일부는 자연선택에 의해 진화된 심리기제가 남성과 여성에서 각기 다르게 장착되었기 때문에 나타난다. 모난 돌이 감염된다?
자기 패거리 내의 사람들과 끈끈하게 뭉치면서 외부인을 배척하는 태도는 낯선 병원균에 노출될 가능성을 낮춰준다. 전통을 따르길 강조하면서 일탈을 용납 못하는 태도는 그 지역의 고유한 병원체들에 대한 방어로서 형성된 문화적 관습을 계속 유지하게끔 해준다. 전염성 병균의 득세 수준과 세계 각국의 외향성, 내향성이 어떻게 연관되는지 조사했다. 병원균이 들끓는 지역에서는 처음 본 사람이라도 금세 친해져 어울리는 활달한 성향은 별로 재미를 보지 못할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세계 각국의 병원균 분포는 각 나라의 성적 개방성과 반비례하였다. 병원체에 대한 심리적 방어는 외인 혐오증, 집단주의, 개인주의, 내향성, 외향성 외에도 다른 여러 문화적 현상들을 설명해준다. 이는 보편적인 심리기제가 병원균이 득세하는 정도가 제각기 다른 환경 조건에 반응하여 각 사회마다 다른 적응적 결과물을 낳은 유발된 문화의 좋은 예가 된다. 과시적 소비. 우리 인간의 보편적인 선호와 욕망 가운데 적어도 일부는 오랜 세월에 걸친 자연 선택으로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러한 욕망은 시장에서 공급되는 다양한 재화와 서비스를 구매함으로써 채워진다. 예컨대 먼 옛날 홍적세의 아프리카 초원에서 아주 드물게 볼 수 있었던 잘 익은 과일들은 다량의 영양분을 제공해주는 에너지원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단 것이라면 사족을 못 쓰게끔 진화하였다. 몇백만 원짜리 명품 귀마개를 구매하는 행동을 설명하려면 아직 다른 무언가가 더 필요하다. 사실 이러한 행동은 이미 100여 년 전에 미국의 경제학가 소스타인 베블런에 의해 과시적 소비라는 이름이 붙여졌다. 터무니없이 비싼 재화를 물쓰듯 소비함으로써 남들 앞에서 자신의 지위를 은연중 과시한다는 것이다. 왜 이토록 낭비적이고 비효율적인 과시적 소비가 진화했을까? 자연선택은 사실 무작정 잘 살아남기만 하는 개체보다는 잘 살아남아서 자손을 많이 퍼뜨리는 개체를 고른다. 수공작의 휘황찬란한 꼬리는 살아남는 데 백해무익하지만 그 화려한 빛깔과 광채는 암컷들에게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나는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꼬리를 유지하는 데 자원과 에너지를 마음껏 낭비할 수 있는 능력이 철철 넘친다는 걸 보여준다는 것이다. 쇼핑몰에서 길을 잃다. 사냥감을 쫓다 보면 종종 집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낯선 곳까지 오게 된다. 사냥을 마친 뒤에는 고기를 짊어지고 가능한 한 빨리 지름길을 통해 집으로 복귀해야 한다. 그래서 남성들은 주변 풍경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고 머릿속에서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들을 회전시키면서 길을 찾는 능력이 발달하였다. 평균적으로 남성들은 여성들보다 지도를 더 잘 읽고 낯선 곳에서 길을 더 잘 찾는다.
집으로 복귀하는 최단 경로를 찾을 때 처음에 온 길을 굳이 되밟을 필요가 없으므로 이정표가 될 만한 지형지물에 의존해 길을 찾기보다는 동서남북 좌표계에 의존하여 길을 찾는 데 더 능숙하다. 반면에 여성들은 채집에 관련된 공간 탐지 능력에 일가견이 있다. 채집을 잘하려면 집 주변의 익숙한 장소 안에 있는 다양한 풀과 나무, 바위, 채소, 과일 등을 잘 구별하고 그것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훗날까지 기억해야 한다. 실제로 최근의 연구들은 여성들이 남성들보다 갖가지 사물을 판별하고 그 위치를 기억하는 능력이 더 뛰어나다고 보고하고 있다. 재래시장에 피험자들을 불러다 놓고 실험한 결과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각종 과일과 채소들이 진열된 위치를 더 정확히 기억했다. 재미있게도 영양분이 풍부한 과일일수록 여성들의 기억력은 남성들보다 더 정확했다. 발정기는 사라지지 않았다. 알다시피 인간에서는 이러한 발정기가 존재하지 않는다. 인류가 진화 과정에서 발정기를 잃어버림에 따라 남성들은 여성의 배란 여부를 알 수 없게 되었다. 왜 발정기가 사라졌을까? 발정기에 성관계가 집중되는 다른 포유류들과는 달리 발정기가 사라져 배란이 은폐된 우리 종은 배란주기 내내 줄기차게 성관계를 갖게끔 진화하였다. 그러나 최근의 연구들은 발정기가 사라졌다는 전제 자체에 의문을 제기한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정자를 얻고자 어떤 수컷과의 잠자리도 마다않는 암컷은 진화할 수 없음을 알 수 있다. 게다가 배란주기 전체를 통해서 수컷과의 성관계가 임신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가임기는 일부에 한정되어 있다. 그러므로 가임기의 암컷들은 성관계 상대를 아무나 고르기는커녕 오히려 더 깐깐하게 따지고 살펴본 다음 선택하게끔 진화했을 것이다. 엄밀한 진화적 논리에 입각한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 여성은 가임기 여부에 따라 확연히 달라지는 성전략을 구사한다. 발정기의 진화적 기능은 정자 그 자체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식에게 우수한 유전자를 물려줄 수 있는 상대를 더 까다롭게 고르기 위함이므로 여성의 가임기는 곧 여성의 발정기이다. 체외기생충 가설. 털이 없음은 하루아침에 보금자리를 잃고 내쫓기게 된 진드기나 이에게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식이었다. 반면 내 앞에 있는 이성 상대가 혹시 진드기나 이를 달고 다니는 불결한 사람은 아닌지 꼼꼼하게 따져본 다음에 성관계에 응하려 했던 우리 조상들에게는 마음이 푸근해지는 좋은 소식이었다. 공작의 화려한 꼬리는 기생충이 없는 건강한 개체임을 알려주는 광고판이기 때문에 성선택되었다. 마찬가지로 기생충의 온상을 없애려는 자연 선택이 인간의 털 없음을 처음 가동시켰지만 나중에는 건강한 배우자를 가려내려는 성선택이 바통을 물려받아 털 없음을 오늘날의 상태로 완성시켰다.
이렇게 오래된 연장통을 읽어보았는데요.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인간 심리의 모든 측면을 새롭게 접근해서 풀어내는 방식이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이 진화론과 성에 관련된 부분들, 연애, 사랑, 결혼, 섹스, 그러니까 남녀 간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또 풀어내는 욕망의 진화라는 책도 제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이 책을 재밌게 읽으신 분들은 욕망의 진화도 굉장히 재미있게 읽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정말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laughs> 코로나 조심하시고 우리 건강하게 다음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